여기가 어디지? 계단이 있네? 슥슥슥슥슥. 일단 여기 들어가면은 지하실인가? 여기는 의자. 코드? 의자가 있네. 좋고. 나중에 푸는 데가 있나봐. 자, 그 다음 여기가 나가는데. 저기 계단이 있는데, 있고, 저기, 드라이버가 있네. 저거 하려면 석궁이 필요하니까. 뭐지? 근데 내가 그래니 왜 왔지? 자, 다시 올라가서 슥슥슥. 하나, 둘, 셋. 앙, 기모. 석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가자. 근데 그래니가 없네? 나 슥슥슥슥. 저 드라이버를 하나, 둘, 뿅! 아, 잠깐만, 다시 써야겠다. 다시 실수. 하나, 둘. 됐다. 다행이다. 자, 가자, 가자. 느낌 좋은데? 이걸 뭐 하는 거지? 드라이버로 뭘 하라는 건가? 뭘 풀어야 하나? 뭐 없는데? 드라이버. 일단은 이거는 버려야겠다. 자, 석궁 계속합니다. 이건 그린 할머니가 없어서 좀 필요 없긴 한데. 자, 그래, 망치가 없어. 자, 미리 보기. 망치, 미리 보기. 망치 있는데 그냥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망치. 나무 캤습니다. 따랄랄랄랄랄랑. 에이, 진짜. 자, 그래서 석궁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자, 갑니다. 석궁으로 계속 뭘 하면 되나?
이제 코드만 사실 이제 하면 되거든. 아니, 잠깐만. 그거보다 마스터키는 운명이 달려있다. 앙, 마스터키 찾았고 이제 저거 풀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 코드만 하면 끝. 3분 만에 끝나나요? 됐다. 마스터키는 필요 없고 이제 화장실에 있는 열쇠. 이 열쇠로 어차피 다 가니까는 필요 없어. 자, 석궁도 필요 없겠죠. 이제 코드만 찾으면 되는데 아까 여기서 봤기 때문에 앙기모띠 코드 앙. 아, 좀. 아, 그래니 세상은 모두 안녕. 예? 됐다. 이제 열기만 하면 끝. 오케이, 앙, 앙. 예. 아! 가자! 예, 탈출! 근데 왜 계단이 있지? 그냥 아파트에 갇힌 거였는가? 아주 평화로운 팍. 그래니였고, 그래니 실사판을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그래니 실사판. 그래니가 없어서 참 다행이네요. 전 위닝철이었습니다. 안녕.